안녕하세요. 포텐입니다. 22년 6월 30일 포텐의 투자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명언입니다. 도전을 멈추지 않는 한 절대로 패배한 것은 아니다. 마이크 디트카. 저도 아바타법 도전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저는 승리할 겁니다. 22년 6월 30일 주요 지표입니다. 3대 지수 모두 다 하락을 했고요. 특히 나스닥의 하락폭이 컸습니다. SOXL은 13.10달러 마이너스 3.32% 하락했고요. 기준이 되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로 오늘부터는 여기에 입력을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07% 하락했습니다. TQQQ는 마이너스 3.54% 하락했고요. 채권금리 역시 상승한 게 눈에 띕니다. 채권금리 10년물은 플러스 1.43%, 2년물은 플러스 1.87%, 환율 지금 9시 14분 기준이고요. 유가도 역시 9시 14분 기준입니다. 유가가 또 상승 추세입니다. 어제의 주요 뉴스입니다. 어제는 PCE가 발표된 날이었죠. 5월 근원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가 일단은 예상치를 하회했어요. 발표 직후에 선물시장이 잠깐 반등을 하는 게 보였거든요. 근원 물가는 둔화되었으나 네 달째 0.3% 상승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물가는 상승 추세라는 얘기죠. 특히 변동성이 큰 음식과 에너지를 포함한 PCE가 전월 대비 0.6% 상승했습니다. 그 전달에는 0.2% 상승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실업보험이죠. 죄송합니다. 실업보험 청구자 수는 추세적으로 늘고 있답니다. 자, 요새 모르는 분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요. 스티븐 이네스라는 분인데요. 이 분의 말이 중요해서 올린 겁니다. 미국 금리 시장이 연준의 의미 있는 금리 인하를 가격에 반영하기 전까지는, 연준이 금리 인하를 발표를 했지만 아직은 금리 시장에서 반영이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격이 반영이 돼야 주가 역시 움직이기 시작할 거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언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연준의 의미 있는 금리 인하는 단발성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앞으로 계속 있을 연준의 의미 있는 금리 인하가 가격에 반영되었을 때, 금리 시장의 가격에 반영되었을 때 주가도 반응을 할 것이다.
포텐은 여전히 아바타법을 하고 있습니다. 22년 누적 수익률은 10.43%고요. 1호기, 2호기, 3호기 중에서 3호기만 살아있는데 현재 128tier, 12tier 남았습니다. 간당간당하네요. 원금은 29만 달러, 하방 커버 마이너스 84%입니다. 어제의 수익입니다. 어제 아마 SOXL이 물려 있어서요. 배당금이 많이 들어오는 어찌 보면 즐겁지는 않은 그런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한 100달러 정도 들어온 것 같아요. 일단 어제 1, 2호기는 수익이 없었고요. 3호기는 139달러인데 아주 약간 그 배당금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6월 누적 수익 6월 마지막 날이었죠. 2617달러, 0.90%로 제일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올해 들어서. 제 수익 집계입니다. 월간 수익을 보시면요. 1월에 가장 올해 들어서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었고요. 4월이 좀 안 좋았거든요. 근데 6월에 4월보다 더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다시 돌아오셔서 전월 수익은 이제 6,259달러였는데 이번에는 절반도 안 되는 수익을 이번 달 6월 달에 기록했습니다. 6월 30일 역시 3호기만 보시면 되고요. 매수가 26번, 매도가 22번, 128tier입니다. 자동 프로그램 로또님 사용하고 있고요. 감시간격 4분이고 슬롯 두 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제 사포 2일에서 프리장에서 한 1tier 매수를 했습니다. 현재 그래서 7tier를 보유하고 있고요. 143주를 매수하고 있습니다. 1tier는 25.41달러고요. 계좌 분리로 운영하고 있고요. tier마다 다 계좌를 분리해 볼까 합니다. 가이드 제시보다 시트에, 제 실시간 시트에 있는 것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매도하려고 수량을 현재 모으고 있어요. 6월 달은 제가 수익을 재투자하겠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6월이 끝났네요. 지금부터는 다시 수익 재투자는 당분간 하지 않습니다. 계속 매일 인출을 해서 쓸 겁니다. 수익금을요. 제가 사용하는 모든 수익률은 총 시드를 기준으로 합니다. 아바타 듀얼로 평생 건물주가 되어 보시지요. 구독, 좋아요 힘이 됩니다. 포텐의 아바타법 카페에서 모델하우스를 검색하시면 많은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틀림없이 어제보다 좋은 하루가 될 겁니다. 모두 부자 되시게요.